바다에 이루어졌고 앞으로도 바다를 중심 삼고 발전해 나아가야 할 해양수산도시입니다. 이 지역의 정서를 대변하고 이익을 추구할 사람은 과연 누구이겠습니까? 바다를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해양수산 전문인으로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화된 물때를 최초로 기록화하여 달력에다가 물때를 기입하여 세계 해양원력이라고 하여 국가로부터 특허를 취득받았습니다. 이것은 바다에 대한 저희 관심과 경험과 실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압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해양, 세계 해양 원력을 통해서 가장 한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라는 말이 참으로 실감나면서 음력을 지켜왔고 이에 직결된 물때로 조성현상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의 자연현상을 파악해온 우리 조상들의 슬기와 지혜에 그저 감탄할 따름입니다. 이러한 세계 해양 원력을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라도 저는 바다를 이뤄가고 있는 우리 국민들에게, 특히 통영 시민들에게 다시 한번 바다에 대한 중요성을 일깨우는 일을 하겠습니다. 아, 우리 공화당 동님 정말 울고 싶습니다. 눈물이 납니다. 아, 지난 사 년 동안, 지난 오 년 동안 아스팔트에서 풍찬 노숙하면서 태극기를 들었습니다. 이 결과가 물론 박근혜 대통령이 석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석방시키지 않았다고 하지만은 우리가 시키와 마찬가지로 많은 영향력을 행사했다는 것을 자부합시다. 우리가 우리 공화당임을 높은 긍지와 음, 강한 자부심을 가집시다. 우리 통영에서 마침 제가 시장으로 출마했고 우리 또 옥동자 또 어떤 말을 할 수 있죠. 또 라수용 의원이 시의원에 출마했습니다. 통영에서부터 봄바람을 불어 올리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을 재건하는데 불소지개가 되기 위해서, 종자가 되기 위해서 이번에 최선을 다해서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통영시 의회의원 나선거구 미수 봉평 도남 욕지 한산 산양 사량도 출마한 예비후보자 나수용입니다. 저는 지역민을 위해서 지역민을 대폭 수용한다는 각오로 이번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통영은 바다가 살아야 통영이 산다. 통영이 살아야 경제가 부흥한다. 지금 통영은 계속 수산업이 뒷걸음질만 하고 있다는 데 대해 많은 아쉬움을 갖기도 합니다. 첫째로 바다가 중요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지역민 어르신들 너무나 고생 많습니다. 자녀분들은 다 객지에 나가고 부모님 홀로 댁을 지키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르신들 위해서 자격증을 근 이십삼 년 만에 아홉 개를 취득했습니다. 전문적인 자격증이 있어야만이 어르신들 서비스 케어, 케어를 하기 때문에 삼 년 동안 제가 자격을 따는데 물론 금전도 많이 들였겠습니다만은 이 머리에 또 많은 힘을 많이 기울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민들은 제가 꼭 책임을 지겠다는 각오로 이번에 육 일 지방선거 통영시 시의회 나선거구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돌아보면 며칠 전 선거구 구조조정으로 많은 분들께서 분노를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거구 조정이 제대로 된 조정이 아니라 자기네들끼리 당선되기 위해 온갖 개수작을 다 꾸리는 지금 한국입니다. 선거구 조정은 물론 중요하지만은 그 지역구 시의원 한 명이라도 줄이는 것, 조정을 해 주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선거구를 확장시켜서 선거 비용은 물론 많은 분들께서 경제적으로 타격이 온다는 것을 절실하게 한번 느껴봤습니다.
아무튼 이번 육 일 지방선거는 누구 못지않게 자신있게 당당하게 발빠르게 움직여서 당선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주변에서 원거리에서 근거리에서 우리 공화당 당원 여러분, 저를 노심초사 많이 바라보고 격려와 좋은 의견 제시에 저는 힘을 더 내겠습니다. 특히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님 이하 각 당, 각 시도 당원, 당원 여러분, 위원장 여러분께 심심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 지방선거 출마하여 꼭 승리할 수 있도록 발빠르게 움직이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에게 힘을 많이 주십시오. 그 힘을 받아 통영의 나선거구에 출마하여 당당하게 당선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